자, 두 번째 이야기 봅시다. 분자와 분모의 합이 52인 어떤 분수가 있죠. 분모와 분자의 합이 52. 자, 근데 분자에서 3을 뺐어요. 그리고 분모에는 3을 더했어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약분을 했어. 자, 그랬더니 얼마가 되더라? 9분의 4가 되더라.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원래 분모하고 분자가 어떤 거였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자, 네모분의 세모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때 이제 분모와 분자를 합한 건 얼마가 됐어요? 52가 된 거죠. 그죠? 52가 됐어요. 자, 근데 얘를 어떻게 했냐면, 자, 분모에는 3을 더하고 분자에는 3을 뺐어요. 자, 그렇게 해서 열심히 약분을 했어요. 그랬더니 9분의 4가 되더라. 그거죠. 얘하고 얘는 같더라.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분자와 분모를 똑같이 약분을 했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9분의 4가 나왔어요. 9분의 4가. 자, 근데 앞서서 자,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 여기를 살펴봅시다. 원래 네모하고 세모의 합은 얼마였어요? 분자와 분모의 합은 52였죠. 그죠? 52였어요. 그런데 3을 빼고 3을 더했어요. 분자에는 3을 빼고 분모에는 3을 더했어요. 자, 그러면 원래 둘이 더한 게 50인데 3 빼고 3 더했으니까 값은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이때도 따라서 이때도 얼마예요? 네모 빼기 3과 네모 빼기 3과 네모 더하기 3과 세모 빼기 3. 자, 얘네들의 합은 여전히 얼마가 되는 거예요? 52가 되는 거죠. 자, 그런 애들을 약분해서 얼마가 된 거예요? 9분의 4가 된 거죠. 자, 따라서 우리는 4와 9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얼마? 52를 만들어주면 되죠. 지금 분자와 분모의 합이 4하고 9니까 얼마겠어요? 13이죠. 13. 13이니까 13을 4배 하면 52가 되죠. 자, 따라서 얼마씩 곱하자? 4씩 곱하자. 즉 분자는 16이 되고 분모는 얼마가 되자? 36이 되자. 그런 이야기죠. 그렇게 되면 약분해서 얼마가 돼요? 9분의 4가 되죠. 16과 36을 더하면 얼마가 돼요? 52가 되죠. 아, 이렇게 됐겠구나. 자, 그러면은 3을 빼서 16이 되겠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모분의 세모. 자, 그러면 3을 빼서 16이 된 거니까 원래는 분자가 19였겠죠. 3을 더해가지고 36이 된 거니까 원래 분모는 33이었겠죠. 그죠? 자, 따라서 자, 19와 33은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찾는 분수는 33분의 19구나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